다시 할게요. 로마서 4장 아브라함의 믿음, 옛날 옛날 아브라함이 다시 등장을 합니다. 그 믿음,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은 언약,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자, 옛날 옛날 옛날에 아브라함이 있었는데요. 아브라함이 육신으로 하나님 앞에 뭐 얻은 게 있을까요? 만일 아브라함이 자기 육신의 행위로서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면 그러면 자기가 잘해서 자랑할 것이 있겠지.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아브라함이 육신의 행위로서 의롭다 하심을 받은 게 없다 이거예요. 아브라함이. 자, 이제 설명을 해줄 거예요. 바울이 설명합니다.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믿음에, 하나님을 믿었다고요. 하나님의 믿음에, 하나님을 믿은 그것이 아브라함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자, 여러분, 우리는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으로 다 알고 있죠. 자, 아브라함이 그때 뭘 믿었어요, 여러분? 뭘 믿었어요? 그땐 예수님이 없던 시절이에요. 아브라함이 뭘 믿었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원래 자식이 없었잖아요. 자식이 없었어요. 근데 어느 날 천사가 나타나가지고 내년에 네 부인이 아들을 낳아줄 거다라고 했어요. 근데 아브라함은 속으로 웃었어요. 부인 사라도 웃었어요. 에이, 우리가 다 늙었는데 무슨 애를 낳아. 어떻게 아들을 낳아. 이렇게 자기네는 도저히 이미 출산을 할 수 없는 남자 여자 나이가 됐다고. 우리는 이미 죽은 자로, 출산에 있어서는, 출산하는 분야에 있어서는 우리들은 죽은 자라고 생각을 하는 그 상황에서 아들을 낳을 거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그걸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믿었다고요. 믿었으니까 자녀 출산할 수 있는 행위를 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상황에서 그걸 믿었다는 거예요. 그것이 의가 됐다는 얘기예요. 자, 그리고 또 그런 거 있었잖아요. 아브라함이 네 아들 이삭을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려라 했을 때 아브라함은 어떤 생각으로 이삭을 꽁꽁 묶어서 <laughs> 제단에 올렸을까요? 아브라함은 어떤 생각으로, 여러분 같으면 아들을 꽁꽁 묶어서 불살라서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라고 하면 할 수 있어요, 우리? 어렵잖아요. <laughs> 근데 아브라함은 했다고요. 아브라함은 무슨 생각을 했겠냐고요. 아, 내가 내 아들을 제물을 드려도 하나님이 내 아들을 살릴 거다. 하나님은 내 아들을 살릴 거다라는 이런 믿음이 있는 거죠. 그죠? 그런 게 있으니까 하지. 그것도 없이 그냥 막 다 하겠어요? 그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나서 아브라함은 제물로 드리려고 아들을 진짜 드렸을 때 그때 하나님이 하지 마라 이러죠. 네 아들을 죽이지 마라. 그러면서 그때 뭐가 있어요? 저 수풀을 보니까는 양이 이렇게 묶여져 있는 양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정말 신기한 게 믿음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 믿음이라고 하는 게 아니 보이는 걸 믿으라고 그러면 믿지 당연히.
보이는 걸 믿으라 그러면 믿어요. 근데 문제는 안 보이는 거를 믿는다는 게 그게 믿음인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아브라함이 지금 내가 아기를 낳을 수 없는 상황이라는데 아기를 낳을 거라는 거지. 이런 걸 믿는 거예요. 자, 그리고 네 아들을 제물로 바치라는 거예요. 그럼 내 아들이 죽을 게 뻔한데 하나님이 살리실 거라는 걸 믿는 거예요. 이런 거. 그리고 자, 그러니까 일상생활에서도 선생님 한 번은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자, 여러분 봐봐요. 자, 여러분 봐봐요. 하나님이 만약에 나에게 저기 가면 공이 있으니까 저기 가서 공을 가지고 와. 저기 가서 공을 가지고 와라고 해요. 근데 가면 공이 지금 안 보여. 안 보여. 공도 없는데 눈에 안 보인다고요? 가서 공을 가지고 와. 그러면 여러분 가겠어요? 안 가겠어요? 저기 공이 안 보이는데 가서 공을 갖고 오래. 공이 안 보이는데 가지러 가겠어요? 안 가겠어요? 안 보이는데 공이? 사람들은 그래요. 아니 공이 없는데요? 하나님? 공이 없는데 뭘 갖고 오라 그래요? 그리고 안 간다고요, 사람들은. 근데 하나님은 공 갖고 와라고 하면은 내 눈에 안 보여도 내가 가지러 가면 하나님은 거기다가 공을 갖다 놓는다고요. 갖다 놓는다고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자꾸 눈에 안 보이니까 안 믿는데 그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하신 걸 그대로 실천을 하면 하나님이 그걸 되게 하신다고요. 내가 믿었기 때문에. 믿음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로마서 4장에 3절부터 제가 잠깐 믿음을 설명을 했습니다. 3절 다시 볼게요. 3절. 성경이 여기 잘 들어봐야 돼요. 여러분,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하나님을 믿는 그것이 아브라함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잘 봐요. 일하는 자, 내가 일을 했어. 그러면 일하고 월급을 받아. 그 삯을 받아. 그러면 그것은 은혜로 여겨지지 않고 그냥 당연히 받아야 될 보수로 여겨지죠. 내가 일을 했으니까 삯을 받는 건 그냥 당연해요. 근데 일을 아니할지라도, 일을 안 했는데 경건하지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일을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나니. 그러니까 자기가, 더 읽어볼게요. 일한 것이 없이 자기가 일도 안 하고 하나님께 의로 여기심을 받는 사람을 복에 대하여 다윗이 말한 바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자, 그런즉 이 복이 할례자에게냐 혹은 무할례자에게도냐. 우리가 말하기를 아브라함에게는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하노라. 그런즉 그것이 어떻게 여겨졌느냐. 아브라함이 그 하나님의 믿음, 그것이 아브라함이 할례했을 때 하나님을 믿었을까요? 아니면 무할례시 하나님을 믿었을까요?
아브라함이 믿은 그것이 어떻게 여겨졌느냐? 할례시냐 무할례시냐? 아브라함은 할례했을 때 하나님을 믿어서 의인이 된 게 아니에요. 아브라함은 무할례시에 자기가 아직 하나님을 믿는다는 표가 몸에 없었을 때 무할례시에 그때 하나님을 믿었어요. 아브라함은. 자, 그래서 아브라함이 할례의 표를 받은 것은 무할례였을 때 그때 하나님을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니 이것은 무할례자로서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어서 그들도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또한 아브라함은 자기는 무할례자였을 때 하나님을 믿어서 내가 하나님을 믿었다는 표를 인친 게 나중에 아브라함이 할례를 받은 거예요. 그래서 12절 아브라함은 할례 받은 자, 할례자의 조상이 되었나니 곧 할례 받을 자에게뿐만이 아니라 우리 조상 아브라함이 무할례시에 가졌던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자들에게도 그러하니라. 자, 여기까지 볼게요. 자, 저 좀 봐봐요, 여러분. 여기 아까 이게 4절 보면은 4절에 일을 하는 자는 그 삭시 너무 감사해, 너무 감사해. 이런 게 아니죠. 일을 하고 나서 삭스를 받는 건 그냥 당연히 보수로 여겨지죠. 자, 그런데 일을 안 하고서 내가 보수를 받으면 어때요? 내가 일도 안 했는데 월급을 막 내가 일한 거보다 월급도 막 더 많이 주는 거야. 그럼 너무 고마워해요, 안 고마워해요? 엄청나게 고마워하죠. 내가 일도 안 했는데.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일을 아니할지라도 경건하지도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그분이 누군데요? 하나님. 너 하나님 앞에 뭐 그렇게 충성했어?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충성을 한 사람들은, 유대인들은 자기네가 복 받는 걸 그냥 당연하게 생각을 해요. 내가 하나님 일을 했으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고 하나님이 나에게 삭스를 주는 걸 당연하게 생각을 해요. 근데 이들은 이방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막 충성했어요? 하나님 일을 막 했어요? 안 했잖아요. 안 했는데도 그냥 예수님만 믿으면 그냥 나도 똑같이 의인이 돼서 나도 복을 왕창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은 더 고마워하겠죠. 더 고마워하겠죠. 그러니까 5절 다시 일을 아니할지라도 일도 안 했는데 경건하지도 않은데 그런 자를 의롭다고 해준다니까요. 누구를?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는. 그래서 예수를 믿는 그거를 의로 여기시나니 자기가 일한 것도 없이 하나님께 의인으로 여기심을 받는 그런 사람들은 복이 있다는 거예요.
자, 이 얘기는 여러분들에게 해당이 돼요, 안 돼요? 자, 여러분들은 자기 자신을 하나님 앞에 너무 할 일을 다 해드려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아니면 내가 하나님께 해드린 것도 없는데, 하나님께 해드린 것도 없는데 하나님이 나에게 막 저들보다 여태까지 충성한 사람들보다 나에게 복을 더 많이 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어떤 거예요? 첫 번째예요, 두 번째예요? 두 번째죠? 그 얘기예요, 그 얘기 지금. 바울이 그러는 거예요. 이방 사람들 하나님도 잘 몰랐는데 그냥 예수를 믿으면 그냥 의인으로 쳐준다는 거예요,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7절에 불법이 잘못한 게 있는데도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져서 죄를 보이지 않게 해주고 이런 사람들은 복이 있다. 하나님이 그 사람의 죄를 그냥 없는 걸로 쳐. 인정하지 아니하는 그런 사람은 복이 있도다 이거예요. 이렇게 되는 게 뭐죠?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을 믿음으로. 그런즉 이런 복이 할례자에게만 주는 복이냐? 무할례자에게도 주는 복이냐? 이거는 무할례자에게도 똑같이 복을 준다는 거예요. 그 증거를 어디다 갖다 댔어요? 즉 그 증거를 성경에서 아브라함도 봐라. 아브라함도 무할례 시에 그때 하나님을 믿었더니 그냥 하나님이 복을 주더라. 그러니까 몸에 할례를 했느냐? 몸에 할례를 안 했느냐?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하나님을 어떻게 제대로 믿느냐. 오늘날은 예수님을 누가 제대로 믿느냐. 이것이 오직 중요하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아브라함에게 그 믿음이 의로 여겨졌다 하노라. 자, 그런즉 그것이 아브라함이 어떻게 여겨졌느냐? 할례시의 의인이 되었느냐? 무할례시냐? 아니다. 할례시에 아브라함이 받은 게 아니고 아브라함이 무할례였을 그때 믿어서 하나님께 의인이 되었다. 그래서 11절 중요한 얘기예요. 아브라함이 할례의 표시를 받은 것은 언제 받았냐면 아브라함 자체는 무할례였을 때 그때부터 이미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무할례자였는데 믿는 모든 자의 조상이 되었고, 아브라함은 무할례자였어요. 근데 할례한 자 모든 자의 조상이 된 거예요. 아브라함 대단하지 않아요? 무할례자라고요. 아브라함은 원래 무할례자라고요. 그런데 할례자들의 조상이에요, 아브라함이. 신기하죠? 네. 그래서 그들도 의로 여기심을 얻게 하려 합니다. 12절 또한 아브라함은 할례자의 조상이 되었나니 할례를 받을 자들에게뿐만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무할례시에 가졌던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자들에게도 그러하니라. 그러니까 자기 하나님을 안 믿었어도 하나님을 믿는 근본의 마음, 양심 있는 그들에게도 아브라함이 조상이 되었다. 자, 13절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게 아니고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자, 봐봐요. 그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죠. 생각을 해봐요. <laughs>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하셨어요. 무슨 약속을 했냐면 아브라함이 자식이 한 명도 없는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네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많이 생길 거라고 <laughs> 약속을 하셨어요. 아브라함이 자식이 한 명도 없는데 그걸 믿냐고요. 아니, 자식이 한 명도 없는데 나더러 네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많아질 거래. 바다의 모래알처럼 네 자손이 많아질 거래. 내가 자식이 한 명도 없는데. 그거를 아브라함이 믿었다는 거예요. 자식이 한 명도 없는 상태에서. 그러니까 13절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한 그 언약이 자식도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그것이 율법으로 된 게 아니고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그것이 결국은 이루어졌다 이 얘기예요. 만일 율법에 속한 자들이 상속자라면 믿음은 헛것이 되고 약속은 파기되었느니라. 자, 잘 들어봐요. 이게 중요한 말이네. 자, 14절. 율법에 속한 자들이 상속자라면 이게 무슨 말이죠? 구약의 율법에 속한 자들이, 그들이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있죠. 그들이 만약에 하나님의 상속자가 된다면 믿음이고 뭐고 다 필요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은 파기되었다는 게, 그러니까 구약 때 성경에 분명히 하나님은 다시 온다고 약속을 했고 하나님이 모든 사람에게 복을 준다고 약속을 했다고요. 근데 그것이 율법에 속한 자들만 상속자가 된다고 하면 하나님을 믿을 필요도 없고 예수님을 믿을 필요도 없고 하나님이 옛날에 약속한 거 다 꽝이라는 거짓말이라는 얘기예요, 지금. 율법에 속한 자들만 상속자가 된다면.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바울이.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하나니, 그죠? 뭐 하지 마라, 뭐 하지 마라, 뭐 하지 마라, 뭐 하지 마라. 이거는 그걸 만약 어겼을 때는 하나님의 진노만 그냥 더 하는 거예요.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하나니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법도 없느니라. 그죠? 법이 없으면 죄가 생기질 않아요. 법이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율법을 만들어 놓고 죄를 만드는 거죠. 자, 그래서 16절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자, 내가 하나님의 유업을 얻었어. 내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어. 하나님의 상속을 받았어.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해서는 믿음으로 되는 것이다. 믿음으로. 믿음으로 되는 것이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는 이것은 율법에 속한 자에게뿐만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그러하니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다. 율법을 믿든지 안 믿든지 모세 율법을 따르든지 안 따르든지 아브라함은 모든 사람의 조상이다 이거예요. 아브라함은 할례자의 조상도 되고 아브라함은 무할례자의 조상도 되고 아브라함은 모든 자의 조상이다 이거예요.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는 것은 율법에 속한 자만 되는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누구나 다 하나님의 상속자가 될 수 있다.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아브라함이 믿은 바 뭘 믿었죠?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다. 이거를 아브라함이 믿은 거예요. 다시 아브라함이 뭘 믿었다고요? 아브라함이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다. 이거를 아브라함이 믿었죠? 아니 자식이 하나도 없는데 바다의 모래알처럼 자식이 많아질 거다. 이걸 없는데 있다는 걸 믿는다고요. 아브라함이. 자, 그리고 아이고 나랑 우리 부인 사라랑 다 늙어서 죽은 뭔가 같은데 무슨 애기를 낳아. 죽은 자 같은데 살려서 자식을 낳게 한다는 걸 믿었다고요. 자, 18절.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너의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안 믿어지는 걸 믿었어요. 아브라함이 100세나 되어서 자기의 몸이 죽은 것 같고 부인 아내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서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그러니까 믿음이 있었다는 얘기예요. 의심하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견고하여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하나님이 능히 이루실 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될 수 없는 것을 믿은 그것이 아브라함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믿음이라고 하는 게 우리 인간의 생각으로는 안 될 것 같죠. 인간의 생각으로는 될 수 없어요. 근데 그거를 하나님이 약속하면 그걸 믿는 거예요. 그런 믿음이 하나님 앞에 의가 되었다. 아브라함에게 의로 여겨졌다라고 기록이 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게 아니고 앞으로 장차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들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났느니라. 이런 것들을, 자, 이런 거를, 이거를 믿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지금. 자, 23절부터 다시 한번 볼게요. 아브라함에게는 의로 여겨졌다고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해서 그렇게 아브라함이 믿음이 의가 됐다. 이거를 아브라함에게만 해당되냐? 아니라는 거예요. 앞으로 우리들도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들도 위해서 믿는 게 의인이다라는 게 우리들도 뭘 믿으라고요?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니 하나님, 그리고 예수님을 믿는 그것이다. 예수님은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어준 바가 되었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다시 살아났다. 이런 걸 믿으라는 거예요. 지금 바울은 계속해서 예수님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오늘 로마서 <laughs> 3장 4장을 했네요. 자, 로마서 3장 4장 여러분들이요, 천천히 다시 한번 읽어보세요. 바울이 그때 상황에 비추어서 지금 바울이 왜 이렇게 애터지게 가리키고 있는지. 네. 그 시대가, 오늘날도 이런 사람 많죠. 잘못된 종교인들. 실컷 죄 짓고 가서 회개하면 됐지. 하나님이 그럼 의로운 거네. 내가 죄를 지으면 지을수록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니까 하나님이 더 영광이 되시겠네. 하나님이 더 의로우신 거네. 그러니까 나는 죄를 더 지어야 되겠네. 이런 말도 안 되는 그런 소리를 하는 그 시대에 유대인이건 아니건 간에 예수님을 믿어서 신약 시대로 차원을 높이게 하기 위해서 바울이 엄청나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구시대를 벗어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은 그 시대 원시인, 야만인 같은 종교 수준의 차원이 야만인 수준이라니까요. 여러분들하고 수준이 달라요, <laughs> 지금 그들은. 그런 자들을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바울이. 그래서 뭐 한다? 구약 시대를 끝내고 바울이 신약 시대로 차원을 올리고 있는 거예요. 시대를 한 차원을 높이고 있는 거예요, 바울이. 바울이 그렇게 하고 있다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 바울이 그때 당시 그 종교성이 야만적인 하나님에 대해서 똑바로 알지 못하는 자들을 하나님에 대해서 계속 새롭게 예수님에 대해서 가르쳐주면서 차원을 높이죠. 그렇게 해서 신약 역사의 문을 열잖아요. 그러면 그 얘기를 배우면서 우리는 뭘 느껴야 돼요? 뭐 배웠으면 읽었으면 뭐 깨닫는 게 있어야 되잖아요.
자, 음속으로 해제하고 대답을 해보세요. 그 성경을 배워서 어쨌다는 거예요. 그래서 읽고 그 옛날에 그랬구나. 이걸로 끝나요?
아니요,
우리
우리도 동시성으로.
어떻게 해야 돼요?
동시성.
동시성으로. 그러니까 그때는 종급에 그냥 믿으면 최고였던 그들을 신약 말씀을 알아먹게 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래서 아들급 올리는 그거를 하고 있거든요, 바울이.
예.
또 우리는 어쩌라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는 더 차원을 높여서.
복음을 전해야지.
복음을 전해서 차원을 높인데 어떻게 높이냐고요, 우리는. 그러니까 아들급 신약 말씀에서 벗어나야 돼, 우리는. 신약 말씀에서 벗어나서 우리는 새 역사 새 계속 가리켜서 성약 새 역사로 우리 이 시대를 새 역사로 올려야 되는 거예요.
아멘. 이 시대 말씀으로. 아멘.
지금 종교인들이 성경을 똑바로 알아요? 잘 모르잖아요.
몰라요.
그러니까 이런 야만적이고 하나님에 대해서 잘 모르고 예수님에 대해서 잘 모르죠. 자기 멋대로 아는 거예요, 그냥. 그런 것들을 우리가 똑바로 배워서 바울처럼 요한처럼 이 시대에게 이 시대, 구시대적인 이 시대성을 차원을 높이는 새 말씀을 가르쳐주는 일을 우리들이 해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새벽 잠언도 2023년 때 하나님의 때 그때 할 일을 하는 자가 인간으로서 신이 되어 사는 자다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때 당시 바울은 인간이었다고요. 예수님도 인간의 육체를 가지고 왔어요. 그런데 그때 딱 구약을 끝내고 신약을 시작하는 그때 예수님과 바울, 사도 요한은 그들은 그때 할 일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인데 신의 몸이 되어서 예수님도 살았고 바울도 살았던 거예요. 그때 맞춰서 하는 일을 하는 사람이 그게 인간인데 신이 되어서 사는 자들이에요. 인간인데 때에 맞춰 하나님 때, 하나님 시계에 맞춰서 사는 그들은 인생을 날면서 사는 거예요. 바울은, 사도 요한은 2000년 전의 사람이라고요. 그런데 오늘날까지도 그가 전한 말씀이 전 세계를 휘덮고 있잖아요. 신약 성경이. 그러니까 그때 살았던 사람인데 그 바울은 사도 요한도 마찬가지로 날면서 사는 자예요. 육계도 이미 2000년을 앞서가는 사고방식으로 가리켰던 거예요. 영적으로도 2000년을 앞서가는 사람이었다고요, 바울이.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어쩐다고. 그래서 우리는 어떡하라고, 우리는. 우리도 새 시대 새 말씀을 먼저 깨달았으니까 여러분들이 그거를, 자, 여러분들이 새 시대 새 말씀을 먼저 깨달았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1000년을 앞서서 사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지금 시대 말씀을 깨닫고 역사의 시계에서 여러분들이 할 일을 행한다면, 복음을 제대로 전해서 생명 구원을 시대성 그 생명에게 시대성 차원을 높여준다면 여러분은 인간으로서 신이 되어서 사는 자예요. 인간인데 날면서 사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자, 그래서 하나님은 시대마다 한 단계씩 차원을 높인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바울은 구약 시대에서 신약 시대로 올렸어요. 그럼 우리들은 신약 이 시대에서 영으로 다시 오신 예수님을 영접하면 우리는 새 역사로 한 차원 더 높이는 그거를 우리들이 지금 하는 때인 거예요. 시대성을 더 높여야 돼요. 아들급이 아니라 신부급으로. 신부급으로. 자, 이 2023년도에 이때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지를 성경을 통해서 동시성을 통해서 차원은 높게 우리들이 각자 깨닫는 거예요. 애쓰셨습니다. 우리 내일 또 이어서 해요. 내일은 로마서 5장부터 하면 되겠네요.